현재 가장 망해가는 창업. 이천십육에서 이천십팔 년도에는 차리기만 하면 순익 월 천만 원까지도 볼 수 있는 기회의 땅이었지만 현재는 인기가 시들고 있는 pc방. 그래서 아직까지 pc방 창업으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을지가 궁금해서 구 년간 운영한 사장님의 얘기를 직접 들어보았어. 먼저 수익 부분에서 피씨 경비를 따지자면 잘 벌었을 때 기준으로는 월 천팔백팔십육만 사천 원이 들어오게 된대. 먹거리로는 정확한 수치로는 모른다 하셨는데 가장 잘 팔리는 메뉴 다섯 개만 판다고 가정하고 보통 하루에 들어오는 손님이 평일엔 쉰 명, 주말엔 백 명 정도 들어오는데 보통 일 인당 메뉴 두 개씩 시키니까 계산하면 대략 천오백육십만 원 정도 번다고 해. 그럼 총 월 매출은 삼천사백사십오만 사천 원이야. 비용 부분은 임대료 오백만, 전기세 백칠십만, 인건비 천이백만, 인터넷비 및 게임비 육백사십만, 그 외 다른 비용까지 뺀다면 순수익 칠백일만 오천오백 원이 발생하게 되지. 하지만 이건 정말 잘 벌었을 때 케이스고 못 버는 달에는 사백오십만 원까지도 떨어진 적이 있대. 와, 사장님 말로는 전성기 때 비해 손님이 반토막이 났다 했지만 이 정도 수익이면 아직 도전해볼만 한데? 물론 몇 억 정도 있으면 말이야.